쉬어야 돼. 한 이 주 쉬어야겠다. 푹 쉬어야 돼. 일도 하니까 집에서 쉬는 것만 하는 게 아니잖아.
어, 완전히 유리몸 됐어요. <laughs>
어쩔 수 없어. 나, 나도 그랬어. 나, 나이 막 조금씩 먹고 나니까 어쩔 수 없어. 옛날엔 진짜 막 뛰어도 안 다쳤지. 진짜.
그니까요.
그땐 진짜 막 뛰었지. 말 그대로. 휴일 이런 게 어딨어.
계속 풀타임으로 뛰었죠, 계속.
그냥 축구가 좋았지. 맞아, 맞아. 쉬는 게 싫었잖아. 이렇게. 더 뛰고 싶었잖아, 막. 어떻게 그랬나 몰라. <laughs> 지금은 쉬고 싶어서 안달이야, 다.
맞아요. 괜히 골키퍼 한 번 더 하고.
<laughs> 이제 더 많이 할 때 됐어. 야, 저 드리블 하는 친구도 이제 지칠 때 됐어. 혼자서 계속 못하지. 어. 안 그럴 것 같은데, 축구도 안 좋아할 것 같은데, 곱상하게 생겨가지고. 이거 이렇게 찍은 다음에 유튜브에다 올려놔.
음,
그러면은, 자, 올려놓으면 자기가 자기 거를 보고 실력이 늘더라고.
어,
원래는 내가 뛰는 걸 보고 싶었는데, 난 맨날 찍어주기만 하고 나오질 않아. <laughs> 우리 홈페이지 들어가 봤어?
아니요, 만들어. 그, 알려주신 거 말고요?
그냥 사람들 이제 새로 들어오면, 우리 오래됐는데, 새로 들어온 사람들은 뭐 나이나 뭐 이런 걸 모르니까, 얼굴 모르니까, 그리고 매주 나오는 게 아니니까, 얼굴 좀 익혀놓으면 좋으니까 올려놨지.
음, 네.
근데 홈페이지를 만들었는데 그것만 원래 하려고 했다? 근데 너무 잘 만든 거야. 이제 무슨 막 경저 놓고, 어, 애기 나면은 거기에 올려놓고 이렇게 좋은 거 같아.
제가 그러면 이따 형 들어가시면 한번 찍어드릴게요.
그치, 원래 그냥 쭉 하고 편집하면 되는데 귀찮아가지고 이렇게 하면 편집 좀 덜 해도 되거든. 집에 가서. 이거 하면서 좋은 거 같아. 요즘은 다 영상의 시대니까 사진 말고 영상이 더 진짜지. 상윤이, 아, 작년에 전성기였는데, 아, 그거 가끔, 가끔 보면은, 와, 죽여줘, 상윤이. 양발로 막 슈팅을 막 때리는데 한 반박자씩 빠르다?
음,
오, 상윤이가 어떻게 이렇게 됐지? 막 이러면서. <laughs>
요즘은 축구 안 나왔어요, 상현.
상윤이 요즘에 살쪄가지고,
할 때 다 같이 했을 때 말고.
아니, 왜 그러냐면 상윤이가 투잡을 하거든? 일을 못하는 거야. 그래서 한 번 나오고 지금 골병 들었어. <laughs> 공격수 반화!
자, 패스 골고루 보세요.
<laughs> 들어갔어! 야! <laughs> 좀 싸워주고, 가운데서.
약간 다 치시는 스타일이에요.
저 삼십팔 번은 그나마 좀 주네.
아, 저분 잘하시네요.
어, 드리블도 뭐 잘, 같은 편도 잘 이용하고, 어, 좋아, 저 정도만 돼도.
다부지셔가지고. 네.
아니, 이게 팀 그 에너지 레벨이랑 팀 나이도 계속 올라가가지고, 아, 이렇게 삼십 대 후반을 받아야 되나 많이 계속. 나이가 아니고 경기, 어, 경기력을 보는 게 더 맞지 않나.
음,
그냥 팀 잘 경기할 수 있고, 나이 다 필요 없고.
그렇죠. 어, 아유.
어, 나이스다. 조끼가 아마 삼십팔 번까지 있었던 것 같은데.
뭘 뭐야, 아무도 몰라.
와, 맞았어!
아,
쉬었다 할게요! 이거는 멈추는 거야.
네, 알겠습니다. 제가
미안해.
할게요.
간다.
야, 미안하다. 아이고. 한 대 있다. 나이스. 나이스. 오른만 있다. 있어.
나이스.
오!
아! 아, 시간 있어요.
뒤 가요, 형님. 형님. 아, 늦었어, 늦었어, 늦었어.
네. 말 맞았다.
야, 야.
안 따라간다.
야, 잡, 잡아야 돼.
아, 아, 아,
아, 지키려다가.
와. 내 새끼야?
아니, 장난 아니야.
존나 찡찡대네.
있다, 있다.
요! 뛰어 골 아프지?
가운데, 가운데.
왼쪽, 오른쪽, 그렇지. 나이스! 직구야, 직구. 당한다. 아.
내려야 내려야 돼요. 가운데가 아예 없어요.
야야야, 나
아니, 아니. 아, 까비.
나이스! 마무리! 아고!
나이스! 한 번 더 받아줘야 돼. 앞에. 그렇지. 나이스! 형님. 아, 마무리. 아, 진짜. 힘들어, 힘들어. 아이고, 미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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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안. 미안해. 어디? 아야, 야, 야, 야. 진짜 너무 어딘지 모르겠어. 미안해. 미안해. 하는 거 준비했는데. 와! 와, 뭐야?
자, 잘해.
아!